예, 요한복음 14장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은 우리가 기억할 만한 그런 중요 구절이 몇 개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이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준다. 그런 말씀도 있죠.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어요. 다른 위로자. 제가 그렇게 주제를 정했습니다. 이제 개역성경은 다른 보혜사 그렇게 이제 번역을 했죠. 다른 위로자, 다른 보혜사 같은 말입니다. 그다음에 거할 저택이 많도다. 처소인데 도다. 아버지와 예수님의 관계, 더 큰 일도 하리니 위로자 성령님, 이런 소재를 정해봤어요. 자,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보니까요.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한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받아들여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유명한 구절 아닙니까? 일단 그러면 그 처소를 예비한다는 것이 어떤 처소를 말씀하시는 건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떤 처소입니까? 어떠한 place를 말하시는데 무엇을 예비한다는 거지? 어떤 분이 천국에 하늘나라에 다녀왔다는데 큰 엄청나게 큰 멋진 것을 짓고 있더라고. 그래요? 뭔데요? 예, 그게 새 예루살렘이다. 그래요? 그렇죠. 예, 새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 당시에 처소가 아직 예비하지 안 됐다는 거죠. 처소를 만들러 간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근데 새 예루살렘을 아직 우리가 들어갈 때는 안 됐죠. 천년 왕국이 끝나고 난 다음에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이 예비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믿는 자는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따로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자세히 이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시대, 영원 세계라 하지만 그때도 역시 육체를 입은 사람들이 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장에 보면은 땅의 왕들이, 땅의 민족들이 치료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온다고 그래요. 문이 12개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은 문이 필요 없죠. 문을 통해서 들락날락하지 않죠. 부활체니까. 그리고 강이 있는데 강 옆에는 12계절의 과실을 맺는다고 그러지. 근데 거기서 민족을 치유하기 왔더라, 있더라 그랬어요. 우리는 치유가 없죠. 부활체가 왜 치유가 필요합니까? 그러나 육체를 입은 사람들은 치유가 필요하죠. 바로 예루살렘 성 밖, 새하늘과 새 땅을 배경으로 사는 사람들이 치유가 필요하다. 왜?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요한계시록 21장, 22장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좀 연구하기 위해서는요, 한 단어 단어를 아주 유심히 관찰해야 됩니다. 성경은 쉬우면서도 또 성경은 어려운 책입니다. 나중에 제가 이제 계시록을 강의할 겁니다. 아마 뭐 한두 주 후에 할지도 모릅니다. 그때 들어가면 좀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만 제가 연구하고 현재까지 아는 내용을 말합니다. 이것이 옳다라고 저는 고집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강의하지만 제가 얼마 후에 다시 내가 그날 강의했는데 제가 부족한 거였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왜? 저는 완전하지 않잖아요. 아직 저는 연구하는 중이고 배우는 중이고 기도하는 중이죠. 아직 저도 발전하는 중에 있는 사람이죠. 또 그런 자세로 현재 제가 알고 있는 만큼, 깨달은 만큼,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만큼을 가감없이 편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나누는 겁니다. 자, 처소를 예배로 한다. 그리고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버지 집 거할 곳이 많다. 저택입니다. 맨션, many mansion 그랬어요. 아버지 집에 맨션이 많다. 저택이라고 해야 됩니다. 저택. 네, 우리 성경은 거할 곳이 많다 그랬는데 실은 저택입니다. 맨션이에요. 그 저택이 새 예루살렘 성이 어느 정도 크냐면요, 아주 1500마일 정도니까 뭐 크죠. 2000km가 넘으니까.
가로 세로 높이까지 다 합해서 LA에서 텍사스 가는 정도 그 이상 되죠. 장과 광과 고가 같더라 그랬습니다. 엄청나게 크죠. 그 실제예요. 그거는 그냥 환상이 아닙니다. 자, 그 예루살렘을 지금 예배를 하신다고. 그리고 다시 와서 재림하셔서 천년왕국이 끝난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들어가도록 해주신다. 계시록 21장에 보면 나오잖아요. 새 예루살렘, 새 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그리고 이사야 65장에도 새 하늘과 새 땅이 나옵니다. 예. 거할 저택이 많다. <laughs> 성경 분명히 맨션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있죠. 예. 다시 오시는 그날, 그 천년왕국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들어가게 되죠. 두 번째, 아버지와 예수님 관계. 말씀하셨어요. 이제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너희가 그분을 알며 또 보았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빌립이 그러니까 주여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그러면 족하겠나이다. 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네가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하지 않느냐? 어찌 네가 말하기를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그렇게 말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무슨 말씀입니까? 아버지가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 보좌에 아버지가 계시는데 그 아버지가 육신을 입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곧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세요. 자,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아버지예요. 구약에는 그래서 보이지 않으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고 신약은 보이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타낸 겁니다. 구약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신약은 보이는 하나님이세요. 지금 어떻습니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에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즉 예수님은 누구냐? 보이는 하나님이에요. 그죠? 아버지와 예수님 관계는 뭐냐? 아버지가 곧 아들이고 아들이 곧 예수예요. 보이지 않는 아버지가 보이는 하나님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동일한 분이세요.
근데 문제는 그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야만이 아버지께 갈 수 있어요. 왜요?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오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아버지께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역사 속에도 그토록 그들이 고난과 고통을 받는 겁니다. 마지막 환란 시에도 그들은 극심한 고통을 직면하게 돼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했기 때문에. 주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은 현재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그들은 누구도 구원받았다고 장담할 수 없어요. 왜? 아버지께 갈 수 없기 때문에. 물론 마지막에 남은 자가 전 민족적으로 회개한다는 그런 성경이 교훈이 있긴 있습니다. 바로 아버지는 주 예수님이시고 주 예수님이 바로 아버지시다. 아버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고 주 예수님은 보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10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더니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를 우리 알 수 있죠. 더구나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실 때 저도 같이 죽었고 우리 같이 장사되고 묻혔고 부활할 때 같이 부활했죠. 우리의 정체성이요. 신앙인은 그런 사람들이죠. 자, 세 번째는 더 큰 일도 하리니. 12절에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또한 내가 하는 그 일들을 할 것이요 이것들보다 더 큰 일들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들 안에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리라 그러셨어요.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신대요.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면 내가 그것을 행하라. 예수님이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 예수님과 하나님은 동일체라는 거죠.
중요한 건 뭐냐면 12절이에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라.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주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예수를 믿으면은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보다 더 큰 일도 한대요. 그 이유는 예수님은 더 이상 지상에 계시지 않고 아버지로 가기 때문에 지상에 있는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대신 대행 주체가 되는 거죠. 우리가 대행자가 되는 거예요. 누구의 대행자? 예수 그리스도의 대행자죠. 그게 우리 신분이에요. 근데 대행자가 되려면 먼저 믿는 자가 돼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땠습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보다 더 큰 일 했죠. 왜? 예수님은 유대 땅만 다니셨잖아요. 사도 바울은 유대를 벗어나서 소아시아, 유럽, 저 밑에 아가야 쪽, 그리고 고린도 쪽, 아덴 쪽, 거기까지 가서 나중에 어디까지 갔어요? 로마까지 갔잖아요. 감옥이지만. 로마에서 또 복음도 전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했어요. 왜? 예수님은 더 이상 지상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제 당신의 종을 통하여 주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나는 네가 필요하다. 왜? 내가 더 이상 이 땅에 없기 때문에 제발 내가 하던 일을 내가 대행해다오. 그래서 지금은 인구도 많고 또 지역도 어디나 갈 수 있잖아요. 또 지금은 영상으로도 할 수 있고, 그렇죠? 미디어를 통해서 얼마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잖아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유대 땅을 한정적으로 일하셨던, 그리고 겨우 3년 반만 일하셨어요. 우리는 평생 할 수 있어요. 그때는 인구도 얼마 없었어요. 지금은 얼마나 인구가 많습니까? 또 예수님께서는 마음대로 이렇게 사역을 못 하셨어요. 예, 방해자가 너무 많았어요. 결국 그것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잖아. 그러나 지금은 뭐 특별한 지역을 제외하고는 우리는 마음껏 복음을 외치고 전할 수 있어요. 전도지 막 인쇄해서 뿌릴 수 있고요. 제자 훈련해서 보낼 수도 있고요. 저는 시장에 가서 전도하는데 소리치고 막 전도해도 뭐라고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더라고. <laughs> 법적으로. 예전에는 가끔 뭐 있었지만 요즘에는 뭐 자유롭게 공원이든 시장이든 마음껏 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일입니다, 바로. 여러분 그런 꿈을 가지는 것도 좋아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믿음만 가지면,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또 이것보다 더 큰 일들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그것을 시행할 것이다. 기도로, 믿음으로 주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실입니다. 네 번째, 위로자 성령님. 내가 아버지께 구할 터인즉 그분께서 다른 보혜사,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사 그분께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거하게 하실 것이다. 그분은 곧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하되 이는 세상이 그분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위로 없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너희가 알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예. 성령이 내 안에 두신다는 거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주 예수님이 우리가 주 예수님 안에 함께 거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우리는 주님의, 하나님의 동역자라 그런 거예요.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함께 일하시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함께 거하는 거죠. 이게 바로 성령님이 내 안에 오신다. 그분이 위로자 성령님이세요. 험악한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에 시달리며 살아가는 동안에 그분이 나의 위로가 되시고 나의 능력이 되시고 나의 지혜가 되시고 나의 인도자가 되신다. 함께 거하는 거죠. 그 일은요, 하나님의 사역은 주님과 내가 함께하는 겁니다. 함께. 우리는 그렇게 위로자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나님의 길을 가는 거죠. 14장 다른 위로자. 거할 저택이 많도다. 아버지와 예수님 관계는 동일하시다. 요한복음은 특별히 예수님 그리스도와 아버지의 관계를 잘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내가 곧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곧 나다라는 것을 많이 암시하고 계십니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예, 우리가 믿음만 가지면은 예수님이 하던 그 일을 우리가 할 수 있고 그보다 더 큰 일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것도 결코 이것은 뭐랄까요, 불경죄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어요. 성경이 분명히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위로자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 그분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함께 거하는 동역자가 되는 그런 특권을 우리가 갖게 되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14장을 같이 나눠봤습니다. 할렐루야. 보혜사 성령님, 위로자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